존경하는 구독자 여러분들, 굿모닝입니다. 굿모닝. 이제 아침이라서 여러분들 정신 없을 거예요. 지금 출근 준비한다고 지금 뭐 씻고 계시는 분도 있을 테고 아침 식사하시는 분들도 있을 겁니다. 또 이른 아침에 또 여러분들에게 또 삼성에 관련된 또 새로운 소식을 전달을 하는데, 오늘 아주 흥미로운 걸 봤어요. 잠깐 뭐 조선일보에 보니까 삼성전자에 관련된 이야기인데, 뭐 위기론이네. 위기론, 이전 위기론이다. 상당히 좀 불안하게 만드는 그런 내용을 가지고 기사를 썼더라고요. 위기론. 왜 위기론이 나오는 건지, 이런 이야기가 들리는 건지 한번 살펴볼게요. 역시 우리 삼성의 항상 라이벌은 어딥니까? TSMC 아닙니까? 그 TSMC하고 비교를 했더라고요. 왜 위기론으로 이렇게 몰고 가는지, 앞으로 격차가 더 클 수밖에 없다는 그런 이야기들을 한번 짜집기 해서 했더라고요. 그래서 저도 한번 궁금해서 한번 쭉 읽어봤어요. 그 관련된 내용 보니까 저는 항상 뭐 뻔히 다 아는 내용들이라서 그렇게까지 저는 받아들이지는 않는데, 한번 또 뭐 위기, 뭐 비판적인 그런 내용들 한번 참고해 볼 만은 해요. 뭐 비난을 떠나서 그래도 한번 또 반대로 역으로 한번 또 생각해 보는 것도 필요할 것 같다는 그런 느낌이 나더라고요. 일단은 그래요. 지금 상황이 지금 메모리 반도체 가격이 급등을 하고 슈퍼사이클에 대한 기대감은 높아졌잖아요. 근데 일본에서 이제 니케이죠. 니혼게이자이 신문. 거기서 이제 삼성전자 반도체 사업 위기론을 제기를 했어요. 참 일본 애들 참 할 짓 없어요. 보면은. 그래, 좋아요. 삼성전자 반도체 사업 위기론. 그 니케이는 그 삼전이 차세대 성장 동력으로 육성하고 있는 그 시스템 반도체 파운드리 시장에서 고전하면서 1위인 대만 TSMC를 따라잡지 못하고 있다. 이런 식으로 해가지고 위기론을 제시하고 있고 지적을 했어요. 그 삼전은 지금은 이제 메모리 반도체 시장에서 독보적인 위상을 유지하고 있는데 5G나 뭐 AI, 뭐 데이터 센터 등 미래 산업의 핵심 소재인 시스템 반도체에서는 아직 뭐 돌파구를 찾지 못하고 있다. 그래서 삼성의 미래를 장담할 수 없다. 이런 식으로 해서 이제 논리를 피는 것 같더라고요. 니케이는 일일날 그 삼전이 그 스마트폰의 두뇌 역할을 하는 반도체 칩이죠. 이것을 비롯해 가지고 첨단 제품 양산에 어려움을 겪고 있다. 그래서 이제 대만 TSMC하고 이제 파운드리 시장 점유율 격차가 더욱 벌어지고 있다고 보도를 했어요. 그리고 대만의 그 트렌드포스라고 있어요. 시장 조사업체. 여기 보니까 올 1분기 TSMC 파운드리 이제 시장 점유율이 한 56% 된다고 하는데, 여기에 이제 불과 2년 전만 해도 이제 48.1%였다 하더라고요. 48.1%였던 것을 감안하면은 영향력이 좀 더 커졌다. 결국 삼전은 파운드리 시장 2위죠. 2위인데 2019년도에는 얼마였냐면 우리가 삼전이 이제 19.1%였어요. 19.1%. 그래서 이제 올 1분기 이제 18%로 이제 떨어졌다. 오히려 뒷걸음질 한 거 아니냐. 이제 이런 식으로 해서 이제 계속 어떻게 보면 <laughs> 까고 있는 거죠.
일단 니케이는 그 두 회사의 격차가 벌어지는 이유로 그 첨단 공정 기술력하고 핵심 장비를 꼽았어요. 삼성전자가 이제 최첨단 기술인 5나노 공정의 수율이죠. 수율이 뭐냐면은 생산품 가운데 합격품 비율이에요. 합격품. 그 수율 개선에 상당한 시간을 허비했다. 그리고 또 그 사이에 TSMC가 5나노 제품을 안정적으로 생산해서 미국 애플, AMD 같은 대형 고객사를 싹쓸이했다. 그런 식으로 얘기를 하네요. 또 5나노 공정의 필수적인 그 네덜란드의 장비 있죠. 우리 ASL의 최첨단 장비. 그리고 입도 선매해서 삼전보다도 앞서가지고 공정 기술을 축적했다고 니케이는 그렇게 분석을 하고 있는가 봐요. 그래서 이제 이런 얘기를 합니다. 모 교수는 반도체 시장은 조금이라도 앞선 기술을 가진 업체가 시장 점유율과 이익을 독식하는 구조다. 그래서 TSMC를 뛰어넘는 대규모 투자랑 연구, 생산 방식의 그 전면 재검토 같은 특단의 대책이 있어야 한다. 그런 거죠. 그래야지 반전할 수 있다. 그렇게 얘기를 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그 부분은 어느 정도 약간 공감을 해요. 삼성이 예전에 이제 메모리, 특히 메모리에서는 그런 식으로 해가지고 초격차 전략으로 이제 다 제꼈으니까요. 일단은 삼전은 올 1분기 반도체에서 매출이 한 19조, 영업이익이 한 3조 3,700억을 기록을 했어요. 매출은 작년 동기보다 한 8% 늘었는데 영업이익이 좀 줄었죠. 영업이익이 한 16% 정도 줄었습니다. 영업이익 감소의 1차적인 요인이 다들 아실 거예요. 미국 텍사스 그 반도체 라인이 한파에 따라서 정전으로 한 달 넘게 멈췄죠. 그래서 이제 니케이에서는 한파에 따른 손실은 공장 재가동으로 복구할 수는 있지만은 삼성 파운드리의 문제는 공장 가동 중단만이 아니다. 이렇게 얘기를 하고요. 좀처럼 좁혀지지 않는 시장 1위의 TSMC와의 기술력인 격차, 첨단 장비 부족, 시설 투자, 글로벌 정세 등이 막 복합적으로 얽혀 있어가지고 쉽게 해결하기는 힘들 것이다. 그렇게 언급을 하네요. 일단 그 우리 김기남 부회장이 지난 3월 주주총회에서 이런 얘기를 했어요. 질문이 TSMC를 언제 따라잡을 수 있느냐 그런 질문을 하니까 TSMC에 비해서 시장 점유율이나 규모의 경제를 가능하게 하는 생산 능력이나 고객 수에서는 부족한 게 사실이지만은 첨단 공정 경쟁력은 손색이 없다 이렇게 얘기를 했고요. 하지만 그 김 부회장의 자신감과 달리 삼성 안팎에서는 그 삼성의 그 파운드리 사업 경쟁력에 근본적 문제가 있다는 지적이 끊이지 않는다고 이렇게 얘기를 하네요. 첨단 반도체를 대량으로 주문하는 테크 기업들이 삼전의 기술력과 생산 능력을 믿지 않는다는 것입니다. 도대체 어느 근거로 믿지 않는다는지 모르겠지만 하여튼 그런 얘기를 해요. 그 반도체 업계 한 관계자는 애플, 퀄컴과 같은 대형 고객은 제때에 제대로 된 신제품을 공급하는 것이 중요하다고 해요. 그리고 검증되지 않는 삼전 파운드리 제품을 주문할 이유가 없다. 이제 그런 식으로 하는데 제가 볼 때는 상당히 오류가 있는 것 같아요. 그냥 도대체 뭔 근거로 이렇게 참 이해가 안 가네요. 검증되지 않는다는지 난 이해할 수 없는데 하여튼 그런 식으로 얘기를 한다고 합니다. 그래서 후발주자가 기술력 격차를 극복하기 위해서는 이전 투자가 필수적이죠. 일단은 그 1위 TSMC 초격차 유지를 위해서 공격적인 투자에 나서고 있는데 그 반해서 삼전은 이를 따라붙지 못하고 있다고 이렇게 얘기를 하네요. TSMC는 올 초에 한 31조 4,500억 정도 투자 계획을 밝혔어요. 지난달에는 향후 3년간 한 112조 4천억 원을 추가 투자하겠다. 그런 식으로 얘기를 언급을 했고요. 언급을 한 거예요. 아직 하고 있는 건 아니고. 삼전은 2019년에 파운드리를 비롯해서 시스템 반도체 경쟁력 강화에 2030년까지 133조를 투자해서 1위가 되겠다고 밝혔어요. 그 TSMC는 불과 4년간 이를 뛰어넘는 돈을 투자하겠다는 것인데, 니케이는 삼성은 올해 40조 원 이상의 반도체 시설 투자를 계획하고 있지만은 이중 메모리 반도체 투자가 포함되어 있어가지고 파운드리 분야만 비교하면은 TSMC 격차가 좀 크다 이렇게 언급을 하고 있고, 최첨단 공정에서 TSMC와의 격차를 좁히지 못한 원인은 장비 수급 실패가 꼽힌다고 얘기하네요. 그래서 TSMC가 네덜란드 ASML의 첨단 장비를 대량 확보를 하자 이때 이재용 부회장이 지난해 코로나 상황인데도 네덜란드에 갔어요. 직접 협상을 벌였고 구매 대수를 어느 정도 늘리는 데는 성공했는데 장비를 선점한 TSMC에 비해서는 장비 확보가 늦었다 이런 식으로 분석을 하고 있네요. 그리고 이제 파운더리 이제 사업 부진이 이제 삼전 전체 경쟁력 약화로 이어질 수 있다는 그런 우려도 나오고 있는데, 삼성전자는 자사 파운드리에서 그 만든 그 스마트폰 AP 있죠. 그거하고 카메라 이미지 센서 부품을 갤럭시 시리즈에 탑재를 하고 있어요. 그 니케이는 삼성과 스마트폰 시장에서 경쟁하는 애플은 아이폰 AP 생산을 TSMC에 위탁하고 있어요. 그 삼성전자와 TSMC의 기술력 차이가 삼성과 애플 스마트폰의 제품력 격차로 나타날 수도 있다. 이런 식으로 언급을 또 하고 있네요. 또 마지막으로 정치적인 문제도 이제 삼전의 불안 요소로 꼽히죠. 정치적인 문제. 지금 바이든 미국 대통령 그 최근에 미국 중심의 반도체 공급망 재편을 선언했죠. 그 중국의 테크 굴기를 이제 견제하겠다 그런 의지도 밝혔는데, 정치권하고 산업계에서는 그 오늘 21일 날 전 열리는 한미 정상회담을 계기로 해서 삼성전자가 한 170억 달러 규모의 미국 반도체 파운드리 라인 증설을 발표할 것이라는 그런 얘기도 나오곤 있어요.
하지만 그 미국 라인 증설이 삼성의 앞날을 보장해 주는 건 아니다라는 시각도 우세하네요. 거기다 무조건 뭐 미국에다 투자한다 해가지고 삼성의 앞날이 좋아지냐, 뭐 그렇지 않다는 그런 시각도 있고, 일단은 TSMC가 일본과 미국의 일본과 미국 관계 이미 강력한 반중 연합을 주도하고 있기 때문에 뭐 그렇다는 얘기가 있네요. 원래 TSMC 자체가 이게 친미 기업이다 보니까, 그리고 또 게다가 대만과 일본이 미국의 반중 연합에 앞장서고 있고, 한국은 미중 사이에서 애매한 양다리 외교를 펼치고 있다. 그런 식으로 얘기했네요. 그렇죠? 좀 애매하죠. 정치는 그렇게 돼 있죠. 지금 보면은 미국도 아니고 중국도 아니고 어설프한 외교 정책 참 힘듭니다. 이 정치가 좀 안정화돼야 돼요. 내가 볼때 이런 부분 나도 좀 답답합니다. 그래서 반도체 업계 한 관계자는 얘기를 하네요. 미국이 이제 중국으로의 첨단 장비 수출을 금지할 때 그런 경우가 있다면은 만약에 중국의 공장이 있는 삼전과 SK하이닉스가 영향을 받을 수 있다. 그 삼전이 최대 반도체 수출국인 중국을 또 무시할 수도 없는 상황이다. 그러다 보니까 결국은 이제 삼성은 참 애매모호한 사이에 있는 것 같아요. 미국도 잘 대응해가지고 미국 공장도 해야지, 또 중국도 잘 대응해서 중국 공장도 돌려야지. 그러니까 이런 상황들이 종합적으로 볼 때 상당히 좀 리스크 있지 않느냐, 불안 요소다, 그런 식으로 해서 언급을 하는 것 같습니다. 그 여러 가지 요소들을 보면은 어느 정도 공감되는 것도 있지만은 뭐 약간 좀 공감되지 않는 그런 부분도 있어요. 이해할 수 없는 부분도 있는데, 일단은 뭐 위기론은 뭐 언제나 늘 삼성한테는 있었어요. 있었고 지금까지 잘 극복해 왔는데, 지금 상황도 뭐 위기라고 생각할 수 있겠지만은 그래도 이 위기를 잘 현명하게 극복하면은 좀 더 기회가 되지 않겠나 생각이 듭니다. 일단은 가장 중요한 건 그거예요. 이제 정치적으로 좀 안정화돼야 하고 외교적으로도 좀 나라가 제대로 좀 역할을 해야 돼요. 정부가. 그래야지 기업들 제대로 운영할 수 있지. 이거 뭐 정치도 불안하고 외교도 개판이면은 결국 기업들만 죽어나는 겁니다. 제대로 이렇게 할 수가 없어요. 그런 부분에서 좀 정부가 좀 잘 좀 했으면 좋겠고요. 앞으로 또 우리 삼성도 정신 바짝 차려가지고 위기 아니 더 위기 이상의 더 긴장감으로 저 초격차 전략으로 또 따라잡아야겠죠. 당연히 뭐 TSMC가 지금 앞서 있고 있지만은 그래도 열심히 또 하다 보면은 잘 될 수 있을 거라 봅니다. 삼성이 뭐 그렇게 뭐 허접한 회사 아니기 때문에 저는 잘하리라 봅니다. 믿음도 있고 신뢰를 갖고 있고요. 이게 뭐 그냥 아무 생각 없이 그냥 희망 회로만 돌리는 게 아니라 지금까지 이제 과거를 봤을 때 잘 극복해 왔어요. 이제 이재용 부회장도 조만간 뭐 좋은 소식 들리면은 좀 더 우리 삼성한테 날개를 달지 않겠나 하는 생각을 합니다. 가장 파운드리 쪽에 집중 투자해가지고 TSMC 빨리 따라잡아야겠죠. 따라잡으면은 제가 볼 때는 위기의 삼성이 나중에는 이제 <laughs> 거의 승리의 삼성으로 가지 않겠나 하는 생각을 해봅니다. 하여튼 오늘은 약간 위기론, 약간 좀 부정적인 그런 약간 뉘앙스가 있는 내용이었는데, 하여튼 너무 걱정할 필요 없습니다, 여러분들. 꾸준하게 삼성전자 그냥 <laughs> 저는 이렇게 믿고 나갈랍니다. 여러분들 너무 불안하실 필요는 없어요. 하여튼 여러분들 오늘 하루도 성공적인 투자가 됐으면 좋겠습니다.